네, 안녕하세요. 로고스영어 저자 이성호입니다. 자, 오늘 강의 제목은 자, 영어 문장을 세우는 반석, 일반 동사의 19. 자, 왜 19라고 했냐면 19가지 일반 동사를 분류해 보았습니다. 자, 일형식 동사, 자동사가 있습니다. 자동사는 1, 2, 6 구조입니다. 6은 우리가 부사어가 들어간다고 했습니다. 자동사. 자, 우리가 자동사 15단어가 있습니다. 로고스 영어의 영상으로 제작해 놓았습니다. 자, 이 형식에는 1, 2, 3 구조에서 3번 방에 형용사가 오는 것입니다. 거기에 상태 동사가 있고 5감각 동사 있습니다. 자, 상태 동사, 5 감각 동사 암기법 로고스 영어에 정리해 놓았습니다. 3형식은 1, 2, 4. 4는 목적어에 해당되는 대명사나 또는 명사가 오는 구조입니다. 또는 자, 이 3형식의 that절 동사, 그 다음에 간접 W절, 우리가 간접 의문이라고 하죠. 간접 의문문. 자, 그 다음에 whether절 있죠. to부정사 동사, ing 부정사 동사, 둘 다 동사. 둘 다 동사라는 것은 like나 love 같이 to 부정사를 써도 되고 ing 부정사 써도 되는 상관없는 것을 둘 다 동사라는 것이고, 다른 둘 다 동사라는 것은 to 부정사 쓸 때와 ing 부정사 쓸 때가 의미나 구조적인 부분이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married 타동사. 자, 자동사 같지만 타동사로 쓰이는 경우. 자, 삼형식 동사 정리해 놓았습니다. 자, 사형식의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4-1, 4-2, to 수여 동사, for 수여 동사, of 수여 동사 정리해 놓았습니다. 자, 5형식의 1, 2, 4, 5. 자, 5번 방에 우리가 목적격 보어에 오는 거죠. 자, 그래서 기본 5형식 사역동사, help 동사, 지각동사, 형용사 5형식 동사, 가 목적어 동사. 자, 이렇게 우리가 일반 동사를 모두 19가지로 정리해 놓았습니다. 자, 이런 부분을 일반 동사의 19라고 영상을 제작해 놓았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셨다. 요한복음 3장 16절.